구월 이 주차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은 칠 점 오억에서 팔 점 오억, 이십구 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고 삼십사 평형은 구 점 오억에서 십억, 사십칠 평형은 십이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아크로타워스퀘어는 다섯 개 평형 이십사 평, 이십구 평, 삼십사 평, 사십칠 평, 오십구 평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각 타입별 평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으로 거실, 침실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전 타입 포베이 구조입니다. A, B, C 타입이 나뉘어 있긴 한데 A와 C 타입은 구조가 거의 같습니다. 이십구 평형은 거실, 침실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타워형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삼십사 평형은 구조가 다양합니다. A와 D 타입은 타워형으로 two bay 구조로 설계되어 거실과 안방이 넓지만 주방이 좁고 꺾인 모습이 아쉽습니다. 반면 B와 C 타입은 four bay 구조로 되어 있고 B타입 평면을 많이 선호합니다. 다음은 교통, 학군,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입니다. 오 호선 영등포시장역 바로 앞 초역세권입니다. 사통팔달 올림픽대로, 국회대로, 경인대로 등을 통해 서울 전 지역으로 연결되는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교육환경입니다. 영중초, 당산중학교가 인접해 있습니다. 주변 편의시설 한번 볼게요. 롯데백화점, 신세계백화점, 타임스퀘어 도보 이용 가능하며 여의도 더현대, 아이에프씨몰이 인접해 있고 코스트코, 홈플러스, 이마트, 빅마켓이 인접해 있으며 영등포 제이 스포츠센터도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호갱노노로 보는 실거주민 후기 볼게요. 첫 번째 한 줄평입니다. 주차장이 매우 쾌적합니다. 층간소음, 외부소음 모두 무난하고 만족스럽습니다. 두 번째 한 줄평입니다. 전세 살다가 매수합니다. 정말 살기 쾌적합니다. 근처 호재도 많아 투자 가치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